네, 안녕하세요. 스와트 주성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아마 당분 못 찍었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어저께는 일박 이일로 이제 대천에 어, 놀러를 갔다, 그 물놀이를 갔다 왔는데 일박 이일 부창포 해수욕장이었나? 네, 아무튼 대천 쪽에 있는 해수욕장을 갔다 와서 못 찍었는데, 아, 그 진짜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어 지금. 근데 방송을 근데 못 찍은 거를 메꾸기 위해서 아마 오늘 세 편 영상이, 세 편이 올라갈 거예요. 영상이 어제 거, 오늘 거, 내일 거. 왜냐면 내일까지는 좀 쉬려고. 힘들어. 어, 아직도 지금 너무 피곤하고 하지만 지금 마인크래프트 이제 여기서 근데 이게 보니까 폼메타고 해가지고 이게 아파트 짓던 거랑 다 날라가가지고 여기 마을 싹 다 밀어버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뜯어 고칠 거거든. 이거 뜯어 고치려면 좀 시간 걸리고 할 텐데 이걸 좀 더 멀리다 해놓고서는 다 지워버리려고 이거를 음, 지워버리고 한 상태에서 이제 지금 이 도로를 지어야 돼서 여기 이렇게 중앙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걸 부셔버리고 이제 다 도로를 짓고 건물들도 짓고 이렇게 할 생각인데, 내가 왕복 사 차선 도로로만 해도 되는데 한 차선당 이 차선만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내가 왕복 육 차선 도로를 만들, 지금 만들어버려가지고, 아, 나 진짜 맨날 내가 사 차선 도로 만들다가 육 차선 도로를 만들기도 일이 더 많아져 버렸어. 근데 지금 이거 짓고는 이 일일이 코드가 알아야지 뭐 이거 이름하고 막 이런 코드가 있거든. 그걸 알아야지 뭐 이게 해가지고 할 텐데 정확히 몰라가지고 코드를. 이제 지금은 그래서 시티즈도 지금 키우고 싶은데도 못 켜. 왜냐면 지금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이거 폼 밑에서 날라가가지고 그것만 날라가더라고 그 게임이. 그래서 그 지금 그걸 다운받고 있어서 괜히 시티, 시티즈 스카이라인 켰다가 더 렉 걸리고 난리 날 것 같아서 일부러 안 켜고 있고, 일일이 다 채워야 돼. 아, 귀찮아. 도로가 있다고 가정하에 여기도 이제 더 이제 더 해야 되는데 여기 어, 렉 걸렸다. 어, 렉 걸려. 지금도 상당히 좀 렉 걸리긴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어요. 깜깜해진다 막. 선셋 데이. 힘들다. 아, 맞다. 노래 들으면서 할까요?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방금 전에 새로 추가한 곡이, 추가한 겁니다.
이 노래 제목이 아마 술이 문제야 라는 노래고요. 이제 여기를 완성했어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완성하면 이제 약간 도로 같아 보일 거예요. 음. 하, 힘들다 진짜. <laughs> 이거는 내가 안에 어떻게 지었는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내부는 아직 안 했거든? 아 잠깐만. 내부는 안 했는데 그냥 외관적으로만 이렇게 다 그냥 요렇게. 이건 뭐야? 됐다. 어, 이게 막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있네. 한번 쭉 봐야 되겠다 이게. 어, 여기 이런데 아까 하자 약간의 하자 보수가 있네요. 제가 지은 거긴 한데, 음, 괜찮네요. 어, 괜찮지? 여기인데 여기는 다 이렇게 이렇게 되지. 여긴 다 남은데 하자 보수가 좀 낮네요. 아예 이 층 가서 고치는 게, 음, 근데 이거 저 그냥 여기는 이렇게 하자. 몰라 여기는 뭐. 여기 근데 모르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구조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뭐 어떻게 지어야 될까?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옆에는 지금 짓고 있는데 어떤 걸 짓고 있냐면 지금 수영장이 있는 모던하우스 짓고 있어서 이게 수영장이거든. 이게 수영장. 음.
그래서 지금 짓고 있는데 뭐 모르겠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짓고는 있는데 아직도 다운로드 중이야. 그 보여드릴게요. 단 여기 보면 이렇게 다운받고 있습니다. 이게 이 정도 돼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안 집어져. 렉 걸려. 정말 이게 렉 걸려가지고 움직여지지도 않네, 잘. 이건 여기까지만 할까 그러면? 짓는 거? 아, 근데 저거 집 보여드렸나 예전에 이거? 내가 어떻게 지었는지? 내가 지을 때 아마 방송 찍으면서 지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번 더 보죠? 일 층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일로 가면 바, 어머, 방이 있네요. 부셔버렸어. 여기도 방이 있고. 화장실은 어딨나 하겠죠? 근데 화장실이 여기 있어. 네, 하나. 여기는 수영장. <laughs> 실내 수영장이랄까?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 이제 천장이 이렇게 뚫려 있어. 유리로 막혀 있죠, 이렇게. 그걸가 좀 디테일감이 나온 것 같아. 여기 방. 방이 너무 좀 작다. 아, 나 그걸 설치 안 해줬네. 아, 내가 그걸 설, 이거 설치해줘야지, 해줘야지 하면서. 어, 내가 설치했는데 이게 다 나가, 없어졌나 보네? 어, 특장, 아, 그림이랑 막 이런 거 다 없어졌다. 내가 이게 리소스 팩 한번 뺐다 꼈더니만, 어, 괜찮았는데. 그거 말고 뭐 변한 게 없는데? 어머. 여러분 깜짝 놀랐죠? 응. 카메라가 떨어졌었어. 어머. 노, 소리는 적당하게 잘 들리죠? 나 이제 덥긴 덥다. 저장하고 나가고. 아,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음, 잘못 누른 거야. 그러면 오랜만에 서바이벌 한번 해볼까? 근데 여기서 켜짐. 근데 이게 완전한 평지로 하면 안 되잖아. 음. 기본.
자, 새로운 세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저게 유로톡이 다 돼야지 뭐 다음 거를 뭐 스테즈라 하든 그렇기 때문에. 마. 오. 여기가 근데 어디지? 아, 근데 이거 너무 깜깜한데? 나무가 이렇게 가려져서 그런가? 이게 무슨 나무지? 음. 도끼를 만들어야 되겠다. 나무 캐려면. 아, 참나무구나. 근데 그냥 손으로도 나무가 충분히 있어야지 뭐. 자, 필요할 때 쓰지. 이 노래 안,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 근데 노래 너무 좋더라고. 아, 자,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아, 근데 돌이 있으면 돌도끼를 만들 텐데. 좀 돌아다니고. 아, 돌이 있네요, 저기. 도끼는 만들 수는 있겠는데 문제인데 먹을 걸 구해야 돼서. 그래서 그런데, 아, 근데 일단 돌을 캐야 되거든. 일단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겠네. 이게 일단은 막대기도 만들어야 되고. 일단 기다려봐. 일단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서 어, 음, 아니야. 그 아마 도끼가 세 개만 있으면 될걸? 그렇네. 그리고 곡괭이가, 나무 곡괭이가 세 개. 이렇게. 돌도 캐야 되니까. 어, 뭐야. 잠깐만요. 뭐야?
많이 먹어. 내가 덜었어.
난 안 먹어도 되는데?
먹어.
알았어. 네, 잠깐 할머니가 밥을 갖다 주셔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해야 돼요. 잠깐만요. 카메라가 떨어졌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왜 이래? 응. 밥을 조금 먹으면서 할게. 밥 좀 냅두고. 이거 아마 돌일걸? 조약돌 맞네. 응? 석탄도 있네? 석탄 캐야 되겠다. 석탄 나중에 동굴 들어가면은 필요해서 횃불 만들, 만들 때, 횃불이 만들 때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뭐, 이렇게 깜깜해? 여기 말고는 석탄이 없나? 석탄도 많이 나온다. 장, 돌만 캐가지고 가려 했더니 석탄이 많이 나오네. 근데 석탄 없다. 없다. 이 정도면 얻으면 됐다. 그리고 지금 돌이 그 곡괭이에다가 곡괭이가 세 개, 도끼도 세 개 필요하죠. 이 정도면 됐을 거예요. 어, 네, 나무 두 개 필요하겠죠. 왜냐? 이렇게 해가지고 캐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두 개 놓고 돌을 이렇게 해서 도끼, 돌도끼 만들어주고, 놓고 곡괭이. 왜 나무 곡괭이를 만들었죠? 아니, 아니, 아니. 이 치워. 그러면 이렇게 하나로 합하면 되고. 그게 나 정신이 나갔나봐. 나 왜 이래. 아니, 나무를 만, 나무 곡괭이 만드는 게 아니잖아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또 실수할 뻔했어. 돌곡괭이. 자, 이렇게 해서 나무가 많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일단 그럼 좀 자리를 이동할까요? 어디로 이동을 할까? 근데 뭐 먹을 것도 있는 데가 있으면, 까 동물 같은, 그러니까 여기 돼지랑 이런 애들이 많이 있는 데가 있어요. 어, 여기 석탄 있다. 아, 석탄인데 돌곡괭이로 캐기가 좀 그래. 음, 이걸로 캐자. 아, 막 이제 허기가 막 줄어드는데 망했다. 석탄. 빨리 먹을 거부터 구해야 돼. 음, 어디로 가야지 뭐 돼지랑 막 이런 게 있나? 이거 하나 넘어가 보면 알겠다. 이런데 막 넘어가 보면 알거든, 있거든. 음, 왜 하나도 동물이, 저거 토끼지? 잠깐만. 위험한데? 아, 잠깐만. 돌 하나 캐가자, 돌. 돌칼, 돌검 만들어가지고. 아니, 이걸 왜 이걸로 캐? 이거 캐도 되겠지? 자, 일단 조, 조합대로. 아, 토끼고기라도 먹어야 돼. 검. 검을 일단 이게. 배, 어, 배고프면 많이 따랐다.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위에 토끼 아까 한 마리 보이는데. 피가 왜 깎여? 이 정도 깎인다고?
I will always remember
토끼 죽이면 뭐가 나오나? 랄랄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애기라서 그런가 보다. 아, 애기야. 애기 죽이고 싶진 않은데, 애기는. 어머! 큰일 날 뻔했다.
we were only eleven, but acting like we are in the present.
어, 큰 토끼 있다. 아, 엄마인 것 같은데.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Well, I guess that was
아니, 가죽밖에 안 나와. 토끼고기가 나올 텐데, 나오기도 하는데 가죽만 나오네? 어떡하지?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왜 토끼, 토끼밖에 없으면 안 된대?
Like they say, oops,
야? 예, 예, 예. 야, 야, 잠깐만.
you wanna go and take
야, 먹을 게 없는데, 그러면? 어떡하지?
time?
어,
Me on the days when we were
어, 달리기가 점점 느려져. 시간은 왜 또 이렇게 느려져? 이거 배, 허기 채워주는 거 그거 있지 않나, 명령어? 그거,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
when we're holding each other.
이게 뭐가, 잠깐만, 이게 맵 설정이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있지? 이거 몇 분이야? 십육 분, 십육 분이면 이거다. 이거를 다시 만들자.
Where we with all our
고급세계 켜짐하고, 그래, 아니, 기본.
me, baby, baby, one more time.
왜 시드가 이거야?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완료.
both our lungs.
복사본 말고 새로운
On the day we fell in love,
나라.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그럼 나무도 처음부터 다시 캐야 되나?
Now, oops, ninety-nine singing bye bye bye.
다시 만들었으니까? 그러게. 그래도 허기는 채워져 있네.
Take a ride with me, baby, one more
처음부터 시작이다. 어, 여기 양이 있긴 한데, 근데 문제는 나무가, 야야야, 양, 양이라도 캐, 양고기 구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쵸? 아, 그건 뭐가 잘못됐었나봐. 아니야? 아니면 말고.
On the day we fell in love. On the day we fell in love.
이 양들 빨리 도망가기 전에 빨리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네, 이, 이 위로 가고, 얘가 밑으로 가야지 나무검이 만들어지는군요. 어딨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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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어차피 침대 만들 때 양도 필요하긴 해요. 일로와. 그래, 양고기. 농사하다 보면 필요해.
양고기 다섯 개 구했다. 일단 사냥부터 할까요? 어, 씨앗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거 많이 필요해. 양 많다, 이 동네. 어째 양밖에 하나도 안, 양밖에 안 보이냐?
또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양밖에 안 보여.
달라질 게 없는
음, 양고기만 열한 개 구했네?
생각이나 그 모든 게 어쩌면 너의
뭐지? 일단 사냥부터 하려고 지금. 근데,
긴 밤을 지새도
아유,
많이 살아간다고 시간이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잠깐만요.
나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어, 닭 있다. 아까는 닭이랑 막 이런 게 안 보이더니만 이건 닭 있네. 닭도 많다. 닭 많다. 따블따블. 감사, 감사. 그 소는 없나?
하는 말들에 대답은
여기 왜 닭이 많아?
또 괜찮다가도 생각이나
음. 어, 여기도 닭 있네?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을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야, 근데 돌, 돌 구해야 되는데.
이 아픈 시간이 지나가
여긴 돌 없지. 야! 그냥 먹을 순 없는데?
조금만 더 볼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나 없는 하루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덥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느려, 느려. 야, 너무 배고파서 그런다.
하나씩 잊어볼게.
여기 돼지도 있는 것 같은데? 저 돼지지? 돼지 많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아주 동물들이 다 있구만. 곡괭이를 일단 만들어야 되겠네요.
괜찮은 척 비워낸 척 해봐도
곡괭이 만들어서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지금 내 맘
돌 여덟 개인가 걸? 화로가?
숨 참아줘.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을
이게 몇, 여섯, 여덟 개일 거야. 여덟 개 됐다.
언제든 돌아와 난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너 없는 하루가 어렵긴 하지만 상처쯤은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기억할게.
양털을 안 되네.
사랑을
양털은 필요 없는디?
그때처럼.
나무 태워야지 뭐. 나무 많이 캐야겠다. 음, 캐야 되긴 한데 하나 좀 먹고 하면 하나밖에 안 먹어져. 와, 거기 좀 찼다. 나무 좀 캐자 그러면. 이게 목탄 만들 수도 있어요, 나무 갖고. 근데 목탄이 좀 오래 타긴 한데. 어, 잠깐만요. 뭐 이렇게 설치해야 될 게 많아? 뭐 이렇게 많이 떠가지고 하여튼간. 음, 잠깐만. 되나? 네, 설치되는 것 같아. 나중에 해보지 뭐. 음. 내가 어디 다녔지? 어? 나 어디 다녔지? 어? 뭐야? 아! 여러분. <laughs> 아, 나 뭘 유로트럭 켜버려서 유로트럭이 켜졌어. 어떡해. 괜찮죠? 아, 다음 영상 유로트럭 하려 했는데, 아. 아, 더워. 어? 레벨 십이. 이거 그대로 살아있네? 모드는 뭐가 있는데? 안 되잖아. 디엘씨 브라우저? 디엘씨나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된 거? 와, 이거 내가 이걸 다 설치했다고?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많아? 아, 저 만들어 멋있긴 하다. 음, 이거 하나는 왜 안 되지? 담아놔야겠다, 나중에.
다음. 어, 그래도 이거 살아있네? 신기하네요. 난 분명히 게임이 날라가서 저장도 다 날라간 줄 알았더니 살아있네요. 음. 아, 레벨 십이라고 돼 있잖아. 음. 여기서 정지됐다 또. 아, 기다려. 아, 그 마인크래프트 때문인가? 마우스가 또 안 보이고, 마우스도 지금 안 보이고. 유로트럭 그래도 살아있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어, 잠깐 오늘 영상은 이거 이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트럭 지금 작업하러 다시 가봐야 돼서, 예, 그리고 바로 방송 또 찍으려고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오늘 좀 영상을 짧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